혹시 요즘 물건을 어디에 뒀는지 자꾸 잊어버리시거나 며칠 전에 들었던 이야기가 잘 기억나지 않으신 적 있으신가요? 분명 안경을 책상 위에 올려놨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찾으려면 보이지 않고 결국 주머니에서 나오거나 부엌에 있던 적 있으시죠? 리모컨을 들고 방을 돌아다니다가 아니, 내가 아까 분명 여기다 놨는데 하고 허둥지둥 찾아본 경험은 없으신가요? 또 어제 통화한 내용을 오늘 다시 물어봤더니 가족들이 엄마 아빠 그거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하고 답할 때 순간적으로 당황스러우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심지어는 장을 보러 나갔다가 가장 중요한 걸 빼먹고 돌아오셔서 내가 왜 이걸 빼먹었지? 하고 속상해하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순간을 겪으면서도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작은 깜빡임이 단순한 건망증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뇌 건강이 약해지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뇌세포가 급격히 줄어들면서 기억을 저장하고 꺼내는 능력이 떨어지는데 여기에 잘못된 식습관까지 겹치면 치매로 이어질 가능성이 훨씬 커집니다. 최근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는데요. 우리가 평소에 즐겨 먹는 몇 가지 음식이 뇌 건강을 무너뜨리고 심지어 치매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나온 겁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뇌가 급격히 노화되기 때문에 같은 음식을 먹어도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 아셨나요? 어머니, 아버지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 똑똑해지는 정보를 가져온 오똑이TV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꾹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음식들이 치매를 부르는지, 그리고 무엇을 대신 드셔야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지를 분명히 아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햄버거 패티 이런 것들 좋아하시는 분 많으시죠? 문제는 여기에 들어가는 아질산나트륨 같은 방부제입니다. 이 성분은 뇌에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신경세포를 손상시켜 결국 기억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영국 옥스퍼드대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가공육 섭취량이 많을수록 치매 발병률이 눈에 띄게 올라간다고 합니다. 하루에 햄 2장, 소시지 한두 개만 드셔도 위험이 커진다는 보고가 있어요. 혹시 아침 식사로 간단히 소시지 구워 드시거나 김밥 속 햄을 자주 드시는 분 계신가요? 이제부터는 가급적 줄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설탕입니다. 과자, 케이크, 단 음료, 특히 요즘은 음료수에 설탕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이 설탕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뇌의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 기능을 빠르게 약화시킨다는 겁니다.
하버드대 의과대학 연구에서는 매일 설탕 음료를 한 캔씩 마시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2배 이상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나는 음료수 안 마셔서 괜찮다 하실 수 있는데 사실 빵, 흰쌀밥, 국수 같은 정제 탄수화물도 결국 몸속에서 설탕으로 바뀝니다. 즉, 단순히 음료수만 끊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전체 식단에서 당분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감자튀김, 튀김 너무 맛있지만 뇌 건강에는 최악입니다. 기름을 고온에서 반복했으면 트랜스지방이라는 독성 물질이 생기는데 이게 뇌혈관을 막고 염증을 일으켜 뇌세포를 죽입니다. 미국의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2번 이상 튀김 음식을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치매 발병률이 1.5배 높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혹시 손주랑 치킨 드시는 게 즐거움이시라면 너무 자주가 아니라 가끔만 드시는 걸로 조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짜게 먹는 음식입니다. 김치, 젓갈, 라면, 국물 많은 찌개, 정말 우리 밥상에서 빠지기 힘든 음식들이죠. 밥상에 김치 없으면 밥맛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또 저녁에 찌개 국물에 밥 비벼 먹는 게 제일 맛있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나트륨, 즉 소금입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이지만 너무 많으면 독이 됩니다. 혈액 속 나트륨 농도가 높아지면 몸은 이를 희석시키기 위해 물을 끌어들입니다. 그 결과 혈액량이 늘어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높은 혈압은 뇌혈관에 큰 압력을 가하게 되고 결국 혈관벽이 약해지거나 손상됩니다. 이렇게 반복되면 결국 혈관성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65세 이상 고혈압 환자 비율은 50%를 훌쩍 넘습니다. 즉, 두 분 중 한 분은 이미 혈압이 높다는 뜻인데요. 여기에 짜게 먹는 습관까지 더해지면 치매 위험이 훨씬 높아지는 겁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서는 하루 나트륨 섭취를 2g 이하로 권장합니다. 2g이면 소금으로 따졌을 때 약 5g, 그러니까 작은 티스푼 한 숟가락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60대 이상 어머니, 아버지들의 평균 섭취량은 4g 이상으로 권장량의 2배가 넘습니다. 심지어 국물 음식을 즐기시는 분들은 하루에 6에서 7g 이상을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우리가 짜게 먹는 걸 자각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나는 싱겁게 먹는데? 하고 생각하셔도 김치 한 접시, 된장찌개 국물 몇 숟가락만 해도 나트륨이 하루 권장량 절반을 훌쩍 넘습니다. 라면 한 그릇은 어떨까요? 국물까지 다 드시면 나트륨이 1700mg 이상, 거의 하루치에 해당합니다. 결국 김치 한 조각, 라면 한 번, 찌개 국물 한 번이 쌓이고 쌓여서 뇌혈관에 큰 부담을 주는 겁니다.
혹시 아침마다 김치에 밥, 점심에 라면, 저녁에 찌개 국물까지 드시진 않으신가요? 이게 습관이 되면 나트륨이 몸속에 계속 쌓이고 뇌혈관이 점점 손상되어 어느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짜게 드시는 습관만 줄이셔도 치매 예방 효과가 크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까지 정리해보면 치매를 부르는 대표 음식 4가지는 가공육, 설탕, 튀김, 짠 음식입니다. 이 4가지만 줄여도 뇌 건강이 크게 달라집니다. 다섯 번째, 알코올입니다. 술은 한두 잔은 괜찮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많은 분들이 오히려 술이 혈액순환에 좋다, 와인은 뇌에 도움이 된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최근 의학계에서는 이 통념을 정면으로 뒤집는 발표를 내놓았습니다. 바로 알코올은 소량이라도 뇌세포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킨다는 겁니다. 특히 치매와 직결되는 부분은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입니다. 알코올이 혈액을 통해 뇌로 들어가면 해마의 신경세포가 손상되면서 새로운 기억을 저장하는 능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술을 조금만 마셔도 어제 무슨 얘기했더라, 분명 어제 들은 건데 기억이 안 나네 하는 경험이 생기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 보스턴 대학에서 중년 남녀 1000명을 20년간 추적 조사했는데요. 매일 맥주 한 캔, 소주 한두 잔 정도의 가벼운 음주만 하던 사람도 시간이 지날수록 뇌 용적이 줄어드는 게 확인되었습니다. 즉, 뇌가 실제로 작아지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이게 바로 치매로 가는 길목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가족 모임에서 술 한두 잔 하신 후 다음날 아침이 되면 어제 무슨 얘기까지 했지? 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한 순간 말입니다. 또는 예전에는 술을 마셔도 멀쩡했는데 나이가 드니 같은 양을 마셔도 훨씬 빨리 취하고 다음날 머리가 멍해지는 경우가 많아지지 않으셨나요? 이게 단순히 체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뇌가 알코올을 버티는 힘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알코올로 인한 기억력 저하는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단순히 건망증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뇌 속 신경세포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에는 단순한 깜빡함이 아니라 치매 초기 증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패스트푸드입니다. 햄버거, 피자, 감자튀김 같은 음식은 앞서 말씀드린 트랜스지방, 나트륨, 설탕이 모두 들어있습니다. 즉, 치매를 부르는 최악의 삼박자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거죠. 미국에서 1만 명을 조사했더니 주 2회 이상 패스트푸드를 먹는 사람은 치매 발병률이 30% 더 높았습니다. 일곱 번째, 인스턴트 가공식품입니다. 라면, 통조림, 즉석식품에는 방부제, 색소, 조미료가 과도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라면은 나트륨 함량이 하루 권장량의 절반 이상이 들어있습니다. 라면을 자주 드신다면 치매뿐 아니라 고혈압, 심장병까지 함께 위험해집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내가 먹는 음식 다 나오네 하고 놀라지 않으셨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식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뇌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첫째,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 특히 DHA와 EPA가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데 꼭 필요한 성분이라서 부족하면 신경 전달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즉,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고 뇌가 빨리 늙게 되는 거죠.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2번 이상 생선을 먹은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40% 이상 낮았습니다. 특히 연어 같은 기름진 생선은 DHA가 많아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더 큽니다. 혹시 고등어 구이, 꽁치 조림 좋아하시나요? 이런 음식들이 바로 뇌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밥반찬입니다. 단, 튀기기보다는 구이나 조림으로 드시는 게 더 좋습니다. 둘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너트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뇌 혈류를 개선해줍니다. 특히 호두는 뇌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예전부터 뇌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왔는데 실제로 연구에서도 호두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인지능력 저하 속도가 늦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은 하루 한 줌의 견과류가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주고 노인성 우울증 위험도 낮춰준다고 발표했습니다. 단, 많이 먹으면 열량이 높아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으니 하루 한 줌, 약 25에서 30g 정도가 적당합니다. 식사 후 간식으로 또는 샐러드 위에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셋째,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 같은 과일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 속에 쌓이는 활성산소를 없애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 70세 이상 여성 1만 6천 명을 대상으로 20년 동안 추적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 블루베리나 딸기를 자주 먹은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기능 저하가 23년 늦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즉, 같은 나이라도 뇌가 더 젊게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혹시 디저트로 케이크나 과자를 즐기신다면 그 대신 블루베리 한 줌이나 딸기 몇 알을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를 지켜주는 약 같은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녹황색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같은 채소에는 엽산, 비타민 K, 베타카로틴, 루테인 같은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고 특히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국 러시대학 연구에서는 하루에 시금치 반 컵 정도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인지 연령이 11년이나 더 젊게 유지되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즉, 실제 나이는 70세인데 뇌는 60세 수준으로 유지된다는 겁니다. 시금치나 케일은 나물로 무쳐서 드셔도 좋고 브로콜리는 데쳐서 샐러드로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브로콜리는 비타민C도 풍부해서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올리브오일입니다. 우리 식탁에서는 아직 버터나 식용유를 많이 쓰시는데요. 이를 올리브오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에 큰 차이가 생깁니다. 올리브오일에는 폴리페놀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뇌혈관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지중해 연안 국가들, 즉 이탈리아나 그리스 사람들은 올리브오일을 매일 먹는데 이 지역은 치매 발병률이 다른 나라보다 훨씬 낮습니다. 실제로 스페인에서 진행된 프레딘메드 연구에서는 매일 올리브오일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30% 낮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밥상에 올리브오일을 쓰는 게 낯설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샐러드에 드레싱으로 뿌리거나 구운 채소 위에 살짝 올려 드시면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보면요. 뇌 건강을 지켜주는 대표적인 음식 5가지는 바로 등푸른 생선, 견과류, 베리류, 녹황색 채소, 올리브오일입니다. 이 5가지만 꾸준히 챙겨 드셔도 뇌 건강이 훨씬 더 젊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약이 아니라 매일 먹는 밥상 위의 음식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생활 속 실천 팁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반찬은 3가지 색 이상으로 드세요. 둘째, 밥상에 김치 대신 샐러드를 올려보세요. 셋째, 라면은 절반만 드시고 국물은 남기세요. 넷째, 음료수 대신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드세요. 다섯째, 일주일에 2번은 꼭 생선을 드세요. 이렇게만 해도 뇌 건강은 확실히 달라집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치매 위험을 높이는 음식은 가공육, 설탕, 튀긴 음식, 짠 음식, 알코올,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가공식품입니다. 반대로 뇌 건강에 좋은 음식은 등푸른 생선, 견과류, 베리류, 녹황색 채소, 올리브오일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오늘 말씀드린 음식들 중에서 혹시 가장 끊기 어려운 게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알고는 있는데 막상 실천하기 힘든 음식이 꼭 있잖아요. 라면은 몸에 안 좋은 줄 알지만 가끔은 꼭 생각난다. 김치 없으면 밥이 안 넘어간다. 술 한두 잔은 내 낙인데 이걸 어떻게 끝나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댓글로 적어주시면 다른 분들도 보면서 아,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하고 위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나는 라면 대신 이런 걸 먹는다, 김치 대신 샐러드나 나박김치로 바꿔봤다 하고 본인만의 노하우를 나눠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작은 정보와 경험들이 모이면 혼자서는 힘들었던 건강 습관도 훨씬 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어머니 아버지께서도 주변 친구분들이랑 이 음식이 제일 끊기 힘들더라 하면서 얘기 나눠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때 느끼셨던 공감처럼 여기 댓글란이 바로 또 하나의 작은 모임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서 실천하는 것보다 함께 고민 나누고 격려하는 게 훨씬 오래가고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보신 김에 꼭 한번 마음속 이야기를 꺼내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는 김치가 제일 어렵다. 나는 술이 제일 문제다. 나는 과자를 못 끊겠다. 이런 간단한 한 줄만 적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한 줄이 누군가에게는 큰 용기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읽으면서 서로 격려하다 보면 아, 나도 해봐야겠다 하고 실천으로 이어지실 거예요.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누고 함께 바꿔나가면 치매 예방은 훨씬 더 가까워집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오똑이와 함께 앞으로도 더 똑똑해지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